오빠! 자, 여기 앉아.
잠시 이게 뭐야?
삼 일간 금욕했나? 아! <laughs> 내가 십 분, 십 분 시간 줄게.
아니, 그럼 뭐 내가 십 분?
아, 일 분이면 끝나나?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시호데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끝나고 이천이십육 년 첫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게 올라갈 때쯤은 좀 많이 지난 것 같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천이십육 년 시작하고 제가 이번 연에는 약간 지금까지보다 더 내면적으로 성장을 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안 해본 것들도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, 첫 번째는 나는 일단 책도 읽어보고, 책 진짜 사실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싫어하는데 사실 지금 책을 몇 개 샀어요. 그리고 읽고 있는데 은근히 나쁘지 않더라고요. 폰 보는 것도 좀 벗어나고 아날로그나 직감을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두 번째는 운동 열심히 하는 거. 약간 엉덩이가 조금 생기니까 운동 욕심이 좀 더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연에도 똑같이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, 세 번째는 일도 더 열심히 하자, 이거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 세 언제 가지냐 그런 얘기가 진짜 많거든요. 이제 주변에서도 너희들 애기 언제 가질 건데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. 근데 저희가 이제 결혼을 삼 년 정도 됐는데 한지가 핑크 그런 건 아니고 무조건 저희 둘 다 애기 한 명은 갖고 싶은 주의거든요. 근데 아직 좀 나이가 어리니까 뭐 그렇게 엄청 진지하게 무조건 지금 가져야겠다 그런 생각은 안 하고 있었고, 저도 스물여덟이 됐으니까 사실 자연스럽게 언제 생겨도 이상하지 않잖아요. 그리고 내가 주변에 친한 언니랑 얘기를 하니까 그 언니가 남편한테 뭐 검사를 시켰대요. 그 전자검사. 그 키트가 난 무조건 병원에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쿠팡에서 팔더라고요. 이거 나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런 게 간편하게 이렇게 검사를 할 수 있더라고요. 아, 광고는 아니, 광고는 아니고 그냥 제가 진짜 추천받아서 산 건데 오빠가 건강한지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될지 좀 영상이 상상이 안 되지만 오빠는 아직 모르고 그냥 방에 있거든요. 제가 지금 혼자서 알아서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일단 오빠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빠! 오빠! 야, 안 오노? 자, 여기 앉아. 아, 일단 이거 먼저 하세요.
잠시 이게 뭐야? 하고 보고. 이거 어디서 났어? 시호 샀어?
쿠팡에서 샀어.
나, 나 이거 선물 받았어.
언니한테 추천받아서. 에? 누구한테?
진혁이 알지?
응.
진혁이랑 친한 형, 용원이 형이란 형한테 선물 받았었어.
에, 이런 걸 선물 받아.
<laughs> 그 형이 이쪽 관련해서 연구를 하고 있단 말이야.
아, そうな の?
어, 그래서 한번 컨텐츠로 괜찮나? 나 이거 선물 받, 잠시만요. 진짜 똑같은 거 있어.
<laughs>
<laughs> 잠시만. 진짜 안 짰어요, 여러분들.
え、待って、全く同じじゃん。
진짜.
え、やば。え、待って、二つあった。
네, 만약에 이거 주작이면 저희 죽을게요. <laughs> 주작 절대 아니고.
え、マジで？
어, 아, 진짜라니까? 내가 아, 지금 생각난 김에 이거 전화드려야겠다, 용원이 형한테.
아.
여보세요?
예, 형 잘 지내셨어요?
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
아, 다름이 아니라 그 이번에 진혁이 통해갖고 형 그 뭐지? 이거 정자 관찰기 저, 저보고, <laughs> 저보고 해라고 <laughs> 주셨다면서요.
그, 어, 하나 샀어요. 맞아, 맞아, 맞아.
아니, 근데 웃긴 게 시호가 이거를 컨텐츠로 하려고 주변 지인 추천받아서 사놨더라고요.
응. 아, 진짜?
예, 그래서 저희가 있는데 형이 또 한 개 주셨어요, 지금.
아, 맞나?
근데, 예, 형이 근데 이쪽 관련해서 지금 뭔가 연구를 하고 있다 했죠.
그런 기업에서 일하고 있죠.
사실 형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 <laughs> 근데 이거 형, 이거 형 혹시 해봤어요?
어, 해봤죠.
<laughs> 해봤어요? 잘 보여요?
어, 잘 보여요.
아, 진짜요?
근데,
알겠습니다. 형, 어쨌든 이거 저희 생각해서 또 뭐 선물해 주시고 감사합니다. 잘 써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<laughs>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형님.
네.
네. 뭐라, 이거 진짜라니까? 지금 임신 이런 거 있잖아.
응.
난임 이런 거를 연구하시는 기업에서 일하시는 분이거든.
음, 어, すごい.
어.
그럼 좀 안에 봐도 되나? 어떻게 돼 있는지 궁금해.
일단은 정액을 정액 용기에 담고 정액이 묽어지도록 십 분간 기다린다.
음,
그다음에 스틱으로 정액을 잘 섞은 뒤에 중앙에 묻힌다. 그리고 커버 떼고 상판을 덮고 밑면을 눌러준 다음에 이런 불에다가 비춰서 이렇게 해야 되구나.
음,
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있잖아.
음,
전면 카메라를 이용해요. 여기 앞에. 근데 이 제품은 의료기기가 아니라 개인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는 거고.
음.
찍고 있어.
어, 에? これだけ? かわいいんだけど。
어, 보자. 아, 여기에 담아야 하는 거구나.
<laughs> で、その言い方やめて。
아니, 왜?
たまやのここ<laughs> 좀 웃기긴 한데, 진지하잖아.
<laughs>
웃지 마라.
갑자기?
웃, 웃지 마.
뭐, 뭐가 그래 진짜인데?
진지해. <laughs> 세 명이야.
간 준비, 사용 방법 설명서 하기. 삼 일간에, 삼 일간 금력했나?
삼 일간의 금요?
아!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, 어? 어, 어.
했나? 아, 顔が赤くなりました。
아니, 근데 이걸 지금 유튜브에서 어떻게 해?
뭐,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아닌데.
아, 그건 그런데 뭔가, 그럼 나 지금 하고 오라. 하, 하고 와? <laughs> 말도 안 나오네.
응. <laughs> 와.
진짜 하고 오라고?
응. 이 진지해. 지금 그런 기분이 아니야?
음, 지금 갑자기 촬영하다가 그런 기분이 전혀 안 드는데. 어떻게 해야 되지?
화이팅! 화이팅! 내가 십 분, 십 분 시간 줄게.
아니, 그럼 뭐 내가 십 분?
아, 일 분이면 끝나나?
장난치나 진짜로. <laughs> 장난치나. 일 분이면 끝나. 아니, 근데 그러면 어떻게 방에 들어가서 뭐 영상을 보면서 아니면 상상? 뭘로, 뭘로 할까? 내가 상상으로?
상상으로. <laughs> 아, 보지 마.
아, 그럼 영상 보지 말고? 근데 내가 상상은 약간 군대 때 이후로 잘 한 적이 없어가지고 잘 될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고 올게. 아, 근데 아무래도 좀 부끄러운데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몇, 몇, 몇십만 구독자분들이 지금 상상할 거 아니야.
망하는 거야.
지금 들어가서 씨, 중군. 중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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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생명이 관련된 거니까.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다.
그래? 그러면은 내가 진지하게 갔다 올게.
화이팅.
응. 여러분 갔다 오겠습니다. 아, 근데 상상은 좀 봐주라. 내가
오빠 마이크 끄고.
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아, 미안, 미안. 마이크 끄고 갔다 올게.
오빠 갔어요. 야,なんか이렇게 좀 드-, 신기한 기분이네. 약간 그런 어쩔 수 없지 뭐. 약간 지금 나는 거실에 있는데 저쪽에서는 혼자 잘 알아서 하고 있다고 하는 생각하니까 좀 기분이 그러네. 난 책이나 보고 있어야겠다. 아, 집중 안 되네. 약간 내가 귀가 이, 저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어. 아, ダメダメダメ。テレビでもつけ、テレビでもつけましょう。만약에声が聞こえたら嫌なんで、音楽を聴きながら本を読みたいと思います。 좀 오빠 잘하고 있는지 좀 한 번만 궁금하니까 가볼까?
들어오면 안 돼?
잘하고 있나?
집중이 안 돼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쫓겨났어. 당연히 그렇겠지. 내가 지금 안 되는 짓을 한 것 같아. 미안해요. 근데 궁금해서 어쩔 수가 없어.
시호야.
어, 끝났나? えー、待って、気まず。いいよ、おいで。
너무 부끄러워.
見して。
이렇게 들고 있는 모습도 너무 웃겨.
<laughs> 너 모자이크 해야 된다. とりあえずおいで。
어.
구독자みんな、みんな待ってるよ。 오빠 괜찮아.
어?
뭐가 부끄러운데?
뭔가 좀 부끄러워.
아니야, 괜찮아. ちょっと塩し、あの、乗せなくていいから塩だけ見して。え、それだけ？てか、しかもじゅっぷん待たなきゃいけないんでしょ？え、少なくね？てか。昨日やったでしょ、やっぱ。
아, 여드네, 여드네. 그래, 시호 봐봐.
<laughs>
<laughs> 손에, 손에 땀 난다.
ごめんごめん。
음. 어떤 생각이 들어?
어떤 생각이 드냐고?
어.
건강할 것 같아.
건강할 것 같아. 어쨌든 와, 진짜 부끄럽다. 땀난다. <laughs> 얼굴이 빨개진다.
오빠는 부끄러울 게 없다고. 이거는 만약에 뭐 애기 갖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해볼 만한 거잖아.
십 분? 오 분, 삼 분만 더 기다리면 되려나?
근데 이렇게 보면 진짜 안 보이나? 움직이는 거?
너무 그렇게 자세히 보지 마. <laughs> 부끄러우니까. 여기 보면은 하고 보고라는 어플이 진짜 있어요. 하고 보고.
아, そのまんまなんだ。
어.
あ、なんかもう匂いがした。
<laughs> 와, 아니 진짜로 내가 유튜브 육 년 하는 동안 가장 부끄러운 날이다, 오늘이.
부끄러워하지 마. え、マジで？あ、でも、およ、여자 버전이 없어서 다행이다. 오빠만 희생했다. 미안. 大丈夫？ 오빠는 이렇게 자기 그거를 열, 자, 자세히 이렇게 본 적이 없지?
없어. 신기하네. 자, 그 다음에 스틱으로 정액을 잘 섞은 후
섞어보세요.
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야, 표정, <laughs> 표정 방금 이러고 있었던 거 나 봤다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야.
이러고, 이러고 있어. 어.
제가 궁금해서. 그냥 이렇게 안 본 척 하면서 봤는데 눈 마주쳐가지고.
자, 일단 섞을게.
응.
어, 이렇게 하면 돼.
언제까지 올리는데? 버리기 아깝나?
아니, 그래도 그 좀 잘 보였으면 하는 마음에.
いいんじゃない？이제 넘친다.
어, 이제 됐어. 후면에 눈을 가까이 대고 백색과 향해 정자를 관찰합니다.
塩から見たい。
잠시만. 이, 이쪽으로 향해서 보라는 거구나.
오케이.
봐봐봐.
뭐가 보여?
ええ、わかんないんだけど。え、待って、私は目が悪いのかな？
나 없는 거 아이가 혹시?
<laughs>
<laughs> 무성자증이야 얘가.
え、待って、ちょっとおっぱが見てみて、塩がおかしいのかな？
어,
いる？
좀 보이는 것 같은데?
え、マジで？
어, 어, 폰으로 봐보자.
오빠 폰으로 보자. 나 좀 잘 모르겠다. 아, ほら。めっちゃもぞもぞもぞもぞ動いてるもん。
動いてるね.
<gasps>
보여? 이 움직이는 거 맞는 거 같아.
흰장 오빠超健康やん。
<laughs> 저기.
<laughs>
와, 여러분 신기해. 진짜 보여요. 나는 웬만하면 그 이게 공기랑 노, 노출시키면 바로 다 죽는 줄 알았거든. 그게 아니네?
음, 맞아. 근데 오래 산다고 하잖아.
뭐 엄청 활발하다 얘네들.
얘 한 마리가 마지막까지 가면 그거 임신하는 거지.
그치?
이게 괜찮은 거지?
응, 괜찮은 것 같아.
<gasps>
엄청 애들 활발하다.
그니까. 元気な精子だね, 오빠. 다행이다, 오빠.
왜?
그냥 그래도 약간 막상 이렇게 검사를 하려고 하니까 좀, 조금 설마 아니겠지라는 생각은 할 수도 있잖아. 이게 젊으니까 무조건 건강하다 그런 건 아니잖아, 요새는 또.
그치, 그치. 근데 뭔가 기분이 오묘해.
음,
지금 뭔가 수치심도 있으면서 감격스럽기도 하면서 부끄럽기도 하면서 재밌기도 하면서 오만 복잡한 감정들이.
우리가 이제 결혼을 한 삼 년 정도 됐으니까, 결혼한 지가. 뭐 언제 생겨도 이상하지 않은 타이밍이기도 하고, 뭐 사람들이 아까도 내가 처음에 말했는데 뭐 딩크냐 너희들이 그런 말도 많이 듣잖아.
음, 음,
난 그럴 때마다 어, 왜 그냥 우리가 낳고 싶은 타이밍에 낳는 건데 왜 삼 년 결혼하고 삼 년만 지났다고 딩크라고 생각하지? 라는 생각도 들고 좀 예민한 사람들도 많더라고요.
음, 음. 뭐 물론 아기가 아 이때 낳아야지 한다고 아기가 바로 이때 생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가 바라는 거는 좀 자연스럽게 어, 생기는 걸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밤 <laughs> 어쨌든 이거 하고 보고 저는 처음에 생각 봤을 때 뭐 이게 설마 보이겠나 했는데 실제로 진짜 너무 잘 보이고 광고 받은 거 절대 아니고 부부시고 이제 임신 생각 중이시라면은 뭐 꼭 저기 병원 가서 몇십만 원 주고 검사할 필요도 없이 이걸로 간단하게 검사가 되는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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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어, 어. 그냥 지금 갑자기 궁금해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음,
그 혼자 그 지금 아직 결혼 계획도 없고 해도 한번 확인해봐도 재밌고 괜찮은 것 같아.
음. 갑자기 좀 피곤하네.